안녕하세요. 에듀윌에서 상황판단 영역의 강의를 맡게 된 전아라입니다. 어, 여러분들 칠 급 국가직 시험이 PSAT 방식으로 변형된 지도 언 햇수로 이 년 차인데요. 아직까지도 아, 정말 나 PSAT 너무 어렵다. 어떤 방식으로 접근해야 될지 모르겠다라는 분들이 정말 많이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피셋은 어떤 시험인지, 또 우리가 무엇을 준비해야 되고 어떤 자세로 임해야 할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나눠보고 수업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일단 피셋은요, 말 그대로 공직 적격성 평가예요. 기존 우리 시험 방식은 어때요? 그냥 주어진 내용을 가지고 지식을 달달달달달 암기를 해서 그 내용을 시험을 봐요. 그래서 똑같은 지문도 또 시험에 나오고 또 계속된 그 반복적인 그런 지식에 대한 암기만 하기 때문에 현장에 그 실제로 업무에 주어졌을 때 적응을 딱 바로 나가서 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좀 문제가 있었다고 해요. 아, 그러면 도대체 현장에서 어, 바로 투입이 됐을 때 일을 잘 수행을 하고 주어진 상황을 분석하고 어떻게 하면 어, 일을 잘 해결해 나갈 수 있을까를 어, 생각을 하다가 아, 그럼 이제 임용하는 방식을 좀 바꿔야 되겠다라고 해서 나온 게 바로 공직 적격성 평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단순 지식 암기식의 시험 방식은 이제 없습니다. 자, 그래서 공직자로서 지녀야 할 기본적인 자질과 소양을 테스트하는 시험이 바로 어, 피셋이에요. 세 과목이 있겠죠. 언어 논리, 그리고 자료 해석, 상황 판단, 이렇게 세 과목으로 일단은 이루어져 있고요. 어, 그리고 일단 과락 제도가 존재합니다, 여러분들. 아, 나 진짜 이런 얘기 저 정말 많이 들었어요. PSAT 언어 논리하고 자료 해석은 어느 정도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진짜 저 선생님 아, 상황 판단 너무 어려워요. 포기하고 싶어요. 여러분들 어, 포기 절대 하실 수 없습니다. 사, 한 과목이라도 사십 점 미만을 득점을 하게 된다면 과락제도가 있기 때문에 어, 상황 판단을 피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지금 이 상황을 저와 함께 즐기시면서 한번 탈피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일단 언어 논리는요. 글, 주어진 지문에 대해서 이해하고 또 그걸 이해한 걸 가지고 논리적인 그런 사고를 어떻게 할 수 있는지 그런 검정을 하는 시험이고요. 자료 해석은 수치 자료 혹은 통계 있죠. 수학적인 게 약간 들어가요. 그래서 수치 자료 정리하고 그 통계적인 것도 어, 응용을 해가지고 어떤 결론을 도출을 해야 될지 그런 것들이 바로 자료 해석에 관련된 내용이고요. 우리 지금 상황 판단은요, 실제적으로도 시험에서 언어 논리하고 자료 해석 과목이 가장 먼저 시행이 됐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합류하게 된 게 상황 판단이에요. 그래서 좀 더 여러분들이 아, 정말 상황 판단은 어렵다라고 느끼실 수 있겠는데요. 그 이유가 상황 판단은 언어 논리적인 부분도 반 정도 있고 자료 해석적인 부분이 반 정도 있어요. 그래서 언어와 그 다음에 수학적인 그런 내용들이 융합이 되어 있는 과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더 어렵게 느끼실 텐데요. 앞으로 저와 이 상황 판단 열 가지 유형들 한번 공부해 보시고 그 열 가지 유형별로 제가 지문 해석법들을 다 알려드릴 거예요. 왜냐하면 이 시험이 총 이십오 문항입니다. 육십 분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그냥 정말 단순하게 계산을 했을 때 한 문제당 여러분들 몇 분에 풀어야 되는지 아시나요? 어, 네, 알고 계실 거예요. 한 이 분 내외 정도로 우리가 시험을 문제를 풀어야 해요. 그런데 제시문형, 법조문형, 연산추론형, 퍼즐형 이렇게 많은 문제 유형들이 있고 또 난이도가 편차가 심한, 심한 편이거든요. 그러면 제시문형이나 법조문형처럼 이 제시문형, 법조문형은 설명문 혹은 법령 같은 것들이 줄글로 쭉 나와져 있어요. 쭉 나와져 있고 그 제시문에서 옳은 것과 옳지 않은 것을 판단해내는 문제 유형이기 때문에 조금 이 PSAT 상황 판단 문제 유형 중에서는 난이도가 낮은 편에 속합니다. 그러면 이 연산 추론형과 퍼즐형이 바로 그 수학적인 수리적인 계산 혹은 통계에서 비교를 내는 그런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시간적으로 절대적으로 좀 부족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제시문형과 법조문형 같은 경우에는 한 일 분 삼십 초 내외 정도로 여러분들이 시간을 할애를 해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시간을 확보한 걸 연산 추론형과 퍼즐형에서 쓰셔야 어, 스물다섯 문제를 시간 안에 푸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수업 때 드리는 꿀팁은요. 이 시간 안에 스물다섯 문제를 완수하는 방법. 그럼 뭔가 수업, 수험 전략이 조금 필요하겠죠? 실제로 처음 이 PSAT 상황 판단을 시작을 하시는 분들이 스물다섯 문제 중에서 정말 많이 풀면 한 열 문제 후반대? 진짜 잘하시는 분들은 뭐 한 이십 문제 초반대에 푸는 분들도 계십니다. 하지만 대부분 평균적으로 봤을 때 한 열 문제 중반 정도 푸는 게 평균인 것 같아요. 그럼 그 내가 처음에 열 문제 중반 정도 풀었던 그 실력을 가지고 스물다섯 문제까지 늘려가려면, 시간 내에 완수를 하려면 뭔가 좀 팁과 전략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제가 이 열 가지 어, 유형들에 대해서 지문 해석법들 꼼꼼하게 수업에 들어가면 알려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정말 놓치지 않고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 문제 유형 한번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갈게요. 자, 아까도 간략하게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요. 제시문형과 법조문형은 그 제시문에 설명문, 줄글이 쭉 텍스트형이 계속 이어집니다. 그래서 그 주어진 제시문을 가지고 거기서 옳은 것과 옳지 않은 것을 판가름해내는 게 바로 제시문형과 법조문형인데요. 자, 어, 그러면 제시문형과 법조문형은 도대체 어떤 차이점이 있나요? 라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자, 제시문형은 말 그대로 그 제시문에 설명문이 들어있습니다. 법조문형은 어, 우리가 뭐 민법, 뭐 형법 이런 법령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법조문형을 고득점을 하시려면 여러분들이 법령에 관련돼서 뭐 몇 조, 몇 항은 어떻게 되어 있고 그런 구성 형식들을 좀 익숙해 두시면 법조문형은 어렵지 않게 푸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어, 그리고 연산추론형과 퍼즐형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수치를 계산하는 그런 문제 유형이에요. 그럼 언뜻 보기에는 연산추론형과 퍼즐형이 구분을 못 하실 수 있어요. 문제 유형들이 너무 다양하다 보니까. 가장 큰 차이점 제가 하나만 말씀드리면요. 연산추론형은 제시문에서 정보가 내가 이 문제를 푸는데 정보가 필요한 게 다섯 가지면 다섯 가지의 정보를 다 주어집니다. 하지만 퍼즐형 같은 경우에는 내가 이 문제를 풀어가는데 필요한 정보가 다섯 가지라면 두 가지 아니면 세 가지 제한된 정보를 가지고 어, 내가 문제를 해결해내, 해결해내가는 그런 문제 능력을 보는 거기 때문에 퍼즐형은 우리 경우의 수를 여러 가지를 따져서 비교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가장 어려워하시는 게 바로 이 퍼즐형 문제형입니다. 자, 어, 그래서 이렇게 크게 PSAT 상황 판단은 제시문, 법조문, 연산 추론, 퍼즐 이렇게 네 가지로 구분되어 있고요. 그 세분화에 열 가지 문제 유형이 있으니까요. 어, 여러분들 수업에 들어가서 이 열 가지 문제 유형 과연 어떻게 풀어야 되며 지문 해석은 어떻게 하면 빨리 할 수 있고 문제 적용은 어떻게 시키는지까지도 제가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일단 어, 이 문제를 다 풀지는 못하고요. 제시문형이 이런 거다라고 말씀드리려고 한번 가져와 봤어요. 아까도 얘기 드렸지만 제시문형은 주어진 내용이 설명문 줄글이 쭉 나와져 있어요. 그래서 다음 글의 근거로 판단할 때 옳은 것은 발문이 옳은 것 혹은 옳지 않은 것 이런 확률이 높고요. 그래서 주어진 제시문의 내용을 가지고 선지에서 옳은 것과 옳지 않은 것을 골라내는 것이 제시문형. 다음 두 번째, 법조문형은요, 제시문이 설명문이 아니라 민법 제땡땡조는 하고 나와져 있죠. 법령에 관련돼서 나와져 있는 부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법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상황에 옳게 짝지은 것은, 그 상황을 여러분들이 적절하게 해석을 하시고 이 법령 중에서 어떤 것을 적용을 시켜야 되는지 선지에서 고르시는 문제 유형들이 많습니다. 그리고요, 연산 추론형은 주어진 정보를 가지고 계산을 하는 거예요. 어, 뭔가 펜션을 예약하고 워크숍 비용을 옳게 짝지은 것은 이라고 했잖아요. 그럼 워크숍 비용은 최소화하고자 한다. 이런 정보들을 일단 제시문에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고, 그 다음에 워크숍 비용은 왕복 교통비에다가 숙박요금을 더한 것이다. 그럼 A 펜션을 선택했을 때, B 펜션을 선택했을 때, C 펜션을 선택했을 때 어, 가격을 비교를 하셔가지고 내가 과연 어떤 펜션을 예약하게 될지, 그때 비용은 얼마인지 그런 것들을 정보를 계산하시는 게 연산 추론형. 그 다음 마지막 퍼즐형 문제는요. 정보가 딱 봐도 아까 연산 추론형이랑 비교했을 때 제시문 자체도 현저하게 지금 적어요. 갑과 을이 가위바위보를 했대요. 그러고 나서 뭐 갑은 가위 육 회, 바위 일 회, 뭐 보 삼 회를 냈다. 이런 식으로 주어진 이런 제한된 정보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비교를 하셔서 경우의 수를 따진 다음에 선지에서 맞는 내용을 골라주시는 게 바로 퍼즐형 문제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어, 크게 우리 네 가지 PSAT 상황 판단의 네 가지 문제 유형에 대해서 한번 간략하게 알아봤는데요. 어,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으신가요? 어, 자신감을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저와의 공부를 통해서 여러분들 이 PSAT 상황 판단이 아, 나중에는 어렵다가 아니라 저 이제 진짜 PSAT 상황 판단 자신 있어요. 칠 급 공무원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라는 얘기가 나올 수 있도록 제가 만들어 드릴 테니까요. 저 이제 PSAT 상황 판단 수업에 들어가게 되면요. 가장 첫 번째는요. 열 가지, 아까 문제 유형 우리 배웠었죠. 열 가지 문제 유형별로 그 지문 해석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먼저 알려드리고, 그럼 그 지문 해석법을 단순히 제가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렸다고 해서 바로 적용시킬 수 있으신 건 아니더라고요. 그 문제 지문 해석법을 각각 문제 실전 문제에 적용하는 방법까지, 그 연결 꿀팁까지 일단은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나중에 가서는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죠? 스물다섯 문제를 육십 분 안에 풀어야 되는 우리는 그런 레이스를 달려가야 합니다. 그러면 시간 단축이 필수예요, 솔직히 피셋은. 그래서 그 지문 해석법 연습시켜가지고 시간 단축하는 방법까지 그런 꿀팁까지 여러분들한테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기출 훈련하고 그 다음에 문제를 푸시고 나서 여러분들 문제 오답 노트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정말 잘못된 방법으로 오답 노트 하고 계시는 분들 많이 봤어요. 그 제, 어, 그 사후 분석 정리 방법을 통해서 여러분들 어, 에듀윌은 합격이다 라는 말 아시죠? 저와 함께 어, 고득점 합격의 꽃길 걸, 걸을 수 있도록 제가 여러분들 인도할 테니까요. 잘 믿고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PSAT 상황판단 수업에서 만나요.
에듀윌.